우리는 모두가 죽습니다. 예외가 없죠. 저도 당신도 모두가 죽습니다. 그게 내일일 수도 있고요. 아쉽게도 우린 죽은 후에 어떻게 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두렵고 무섭고 떨리고 그게 현실이니까요. 그런데 저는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죽으면 부활한다고 믿습니다. 그 이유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거죠. 예수가 부활한 게 우리와 무슨 상관인가? 이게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를 믿으면 우리와 예수가 하나가 됩니다. 여러분, 혹시 홍수 심판에서 살아남은 노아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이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고 이 홍수라는 멸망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물은 심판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분리의 역할도 했죠. 방주 위의 사람과 물 속의 사람들을 분리했습니다. 이 노아 방주 사건에 대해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우리는 모두 이 물속에 잠겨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순간 그분과 우리는 하나가 됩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었으니 방주 그 자체인 예수에 올라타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죽고 산자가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피한 게 아니라 죽었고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그 누구도 이기지 못했던 죽음을 이긴 것이죠. 성경은 그것을 바로 부활이라고 말합니다.